그룹 활동 정리하고 이제 솔로 활동 시작했어요.
네.
사실 그 우리 저 유주 씨의 솔로 활동 뭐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어, 감사합니다.
예. 아, 진짜 노래를 잘하거든요. 예, 우리 솔로곡이 나왔는데 우리 모두가 또 안 들어볼 수 없죠. 안 들어볼 수 없죠. 자, 우리 유주 씨의 첫 솔로 음원입니다. 제목이 뭐죠?
제목은 놀이입니다.
놀이. 놀이. 자, 놀이 박수로 우리가 한번 청해서 들어보겠습니다. 하이, 갑니다.
바람 느낌 난다.
찢겨진 마음을 태우고 수도 없이 되뇌이다 뜸들이던 말 한마디 뱉고서 없던 일처럼 떠나가.
아우, 좋다.
어지러이 휘날리듯이 가슴 깊이 맺힌 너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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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같은 사랑에 온몸 바쳐 모두 드렸는데 곱게 피어난 붉은 꽃이 물들어갈 때 날 꺾어서 저 멀리 떠나시네.
야, <laughs> 노래 좋다.
아, 시원시원하네요, 너무.
어, 노래 진짜 좋네요. 어.